레벨 51 달성한 전붕이 오르비스 경파를 시작했습니다. 오르비스 경파를 하는 이유는 크게 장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경험치가 잘 오름. 51대는 한 판당 2%씩 오르나 1업씩 할 때마다 판당 0.05%씩 감소함. 두 번째, 물약 소모가 없다는 장점이 있지만 큰 단점은 이걸 반복 재생해야 돼서 무지 지루합니다. 오르비스 경파는 들어가서 입구 맵에서 구름총 20개 모으기와 휴게실에 들어간 다음 위에 올라가서 당일 요일에 맞는 CD를 파밍해 중앙에 뿌리고 클리어하면 파티원 한 명이 파탈하고 이렇게 무한 반복하면 됩니다. 파티 구성원은 헤이마스터 도적과 법사는 많을수록 좋습니다. 일단 전붕이로서는 파티에 껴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세부적으로 깨는 공략법을 알려드리자면 입구 맵에서는 지도상으로 왼쪽 1, 2층, 왼쪽 3층, 중앙, 오른쪽 1층, 오른쪽 2층, 오른쪽 3층이 있습니다. 오른쪽 2층과 3층은 법사가 가고 중앙은 대체로 파장이 가니까 저같은 전붕이가 가는 루트를 간단히 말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1 루트는 바로 오른쪽에 있는 구름 캐고 밧줄 올라가서 구름 2개 캐고 점프해서 구름 타서 1개 캐면 됩니다. 오른쪽은 총 4개 구름 캐면 되고 왼쪽 1층 2층은 파티원이 지나가면서 쳐주는데 도와주는 거니까 기분 나빠하지 않고 구름들 캐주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가서 구름 먹고 아래 점프하고 왼쪽으로 가면 밑에 작은 틈이 있어 금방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한 5초 정도 이득 볼 수 있습니다. 왼쪽 3은줄 타고 올라가서 구름들 캐고 오른쪽으로 내려오면 됩니다. 그럼 끝. 휴게실은 앞서 말했다시피 그냥 요일에 맞게 위에 올라가서 상자 캐면 됩니다. 전붕이 같은 뚜벅이 같은 경우에는 맨 왼쪽 가서 캐면 됩니다.